자, 다음에 극한값을 구하래요. 자, 일 번에 있는 거, 이 번, 일, 이가 우리가 미분 정의편에 있던 거와 거의 비슷해요. 음. 이 문제를 그냥 사실은 분자를 치환해서 풀면 로피탈 정리를 그냥 쓰기 힘들어서 그냥 로피탈 정리를 간접적으로 하는 과정이고, 근데 이 모양을 보면 여기서 일 번을 보시면 미분 정의 단원에서 나온 형태하고 비슷한데 단지 여기서 함수 f를 뭐로 두면 이의 x승으로 두면 그렇다는 거야. 이래 보면 여러분이 눈에 보일 건데 x 빼기 a분의 x제곱 이의 a, 이의 a승이니까 이의 a승은 뭐야? 에프에이고 a제곱 에프엑스잖아. 이 식을 이 x승 갖고 쓴 게 위에 꼴이야. 자, 그러면 얘는 어떻게 했었죠? 항상 미분 정의에서는 고정된 걸 찾아야 되니까 에프엑스가 나오면 에프에이가 고정돼야 돼. 근데 뭐라? 마이너스 a제곱 에프엑스니까 앞에는 뭐야? a제곱 에프에이를 더해야 되고, 그 다음에 빼기 a제곱, 아, 너무 작다. 다시 다시요. 여기에 빼기 a제곱 에프엑스니까 뭐야? 고정된 거인 a제곱 에프에이를 뭐로 더해줘야 묶어내면 미분정의 꼴이야. 그 다음 빼기 a제곱 에프에이 더하고 빼고 쌤쌤. 그 다음에 x제곱 에프에이요. 요거를 x 빼기 a라고 두면 얘를 잘 보시면 앞에 거 두 개는 에프에이가 공통이니까 x 빼기 a분의 에프에이로 묶어내면 x제곱 빼기 a제곱이 되고, 뒤에 거 두 개에서는 뭐라? 마이너스로 묶어내면 x 빼기 a분의 a제곱에 에프엑스 빼기 에프에이가 된다고. 그러면 얘는 약분하면 x 플러스 a. 따라서 얘 극한은 넣으면 이 에이에프에이고, 그 다음 얘는 도함수의 정의니까 f prime a잖아. 그래서 빼기 a제곱 f prime a야. 이 상태에서 그냥 이에이, 에프에이는 뭐야? 여기다 a를 넣으면 이의 a승이고 빼기 a제곱에 f prime a는 미분하면 똑같으니까 이의 a제곱. 그래서 결국은 뭐야? 이의 a제곱에 이에이 빼기 a제곱이 답이 됩니다.
아, 이 번도 이렇게 풀면 되는데, 근데 이렇게 풀면은 앞에 있는 미분 정의 단원과 거의 똑같아서 풀면 좋은데 이 생각이 좀 들지, 들기가 힘들어서. 다 됐죠? 그래서 힘들어서 그냥 나 수업 시간에도 했잖아. 로피탈 정리를 쓰면 된다고. 분모가 영으로 가고 분자가 영으로 가면 미분했는 거의 극한과 원래 극한이 같다고. 미분한 극한이 존재한다면. 근데 x가 a로 가면 영으로 가잖아. a로 넣으면 영으로 가니까 영분의 영꼴의 형태니까 얘 극한은 미분한 거의 극한이 존재하면 같다고. 그래서 얘를 미분을 해요. 그래서 분모 미분, 분자 미분하면 a는 숫자니까 이엑스 이에이 빼기 a제곱 이엑스. 여기에다 x에 a를 넣으면 뭐야? 이에이 이의 a제곱 빼기 a제곱 이의 a제곱이야. 여기까지 됐나요? 이래 풀면은 답안은 빵점이에요. 빵점. 왜? 우리가 쓴 방금 쓴 게 뭐야? 영분의 영꼴 로피탈 정리 쓴다라는 거는 교과에 빠졌으니까. 그런데 실제로는 이렇게 썼어. 왜? 위에 있는 것을 에프엑스로 통째로 치환하니까 x제곱 이의 a승 빼기 a제곱 이의 x승으로 두면 분모가 x가 a로 가면 영으로 가잖아. 분자는 에프에이는 어떻게 돼요? 얘를 집어넣으면 a제곱 이의 a승 빼기 a제곱 이의 a승이니까 영이잖아. 결국은 뭐라고? 주어진 식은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분자는 에프엑스였고, 근데 여기 a 넣으면 영이니까 에프에이가 영이니까 이렇게 적을 수 있잖아. 그러면 얘는 미분 정의로 f prime a예요 이거지. 그래서 뭐라? 얘를 미분해서 a 넣은 거잖아. 얘를 미분한다는 게 얘 미분했는 거잖아. A 넣으면 되니까 실제로는 로피탈 정리를 안 썼지만 쓴 거라고. 왜 영분의 영꼴이면 한 함수를 치환하면 통째로 뒤에가 에프에이가 숫자 영이 되니까 얘는 미분 정의야. 미분한다 이렇게. 됐나요? 아까 번에처럼 쟤를 이의 x승을 에프엑스로 두면은 앞에 미분 정의 꼴에 있는 형태에서 에프에이를 빼고 다 하고 이래 하면은 되는데 여기서는 통째로 그냥 했다. 이 두 가지 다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고, 이 번도 마찬가지. 이 번에 있는 것도 에프엑스를 뭐로? sin x로 두면 이게 뭐 여러분의 별애면 별애고, x가 a로 가면 x 빼기 a분의 x 에프에이 빼기 에이에프엑스잖아. 그러니까 얘는 뭐야? 일 번하고 별로 차이가 안 나지. 일 번은 x제곱 있고 a제곱이 있는 것 차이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아, 얘는 미분 정의는 항상 고정점이 있어야 한다. 여기 있으니까 에이에프에이를 더하면 고정점이 묶여지고요. 더하기 마이너스 에이에프에이 그 다음에 엑스에프에이 이렇게 되잖아. 그러면 얘를 두 개로 쪼개면 어, x 빼기 a분의 에프에이로 묶어내면 x 빼기 a, 그 다음 더하기 x 빼기 a분의 n은 a로 묶어내면 f, x 빼기 에프에이 할게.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붙이고. 자, 이렇게 된다면 얘는 약분이 되잖아요. 그러면 얘는 에프에이가 되고 얘는 미분정의니까 f prime a가 되고 여기다 빼기 a가 되고 얘예요. 그래서 에프엑스를 sin x라 뒀으니까 여기 집어넣으면 미분하면 집어넣으면 sin a 빼기 a sin 미분하면 cosine, 그래서 cosine a다. 이렇게 푸는 게 일 번과 동일한 논리로 푼 거고. 된다. 근데 이 번에 뭐 아까 번에 말한 로피탈 정리로 푼다는 것은 통째로 이놈을 뭐로 두자? 지엑스로 두자. 그러면 지에이는 뭐죠? A 넣으면 A sin A, A sin A니까 영이니까 결국은 얘는 뭐라? x가 a로 갈 때 x 빼기 a분의 통째로가 지엑스고 지에이는 어차피 영이니까 안 써도 되고, 그러므로 얘는 g prime a고, 그 다음에 위에 거 미분하면 a가 숫자니까 sin a 빼기 a sin 미분하면 cosine x가 g prime x니까요. 여기에다가 a 집어넣으니까 요식과 똑같지. 뭐 둘 다를 해야 되는데 어디가 더 낫다고 하기는 힘들고 얘는 거의 로피탈 정리하고 똑같다. 그래서 로피탈 정리로 푸는 거를 조금 변형해서 다르게 푼 거다는 거야. 됐지? 다음 이 번은요. 자, 이 번, 아, 이 번에 삼 번은 limit x가 영으로 갈 때 얘를 x분해하고 위에가 뭐야? 엘엔을 쪼개봐. ln 이의 x승, 이의 이엑스승, 이의 삼 엑스승, 이의 엔엑스승 빼기 ln n 요렇게 둘 수가 있고요. 잘 보시면 요 n이라는 놈은 뭔데? 여기에다가 영 넣으면 n이 나오지. 이의 영승은 일이니까 일이 몇 개, n개 있으니까. 그럼 결국은 얘가 미분 정의잖아. 어떻게 한다? 에프엑스를 뭐로 두고 이 전체를 에프엑스로 두면 얘는 에프 제로네. 그럼 결국은 일 번, 이 번, 삼 번 똑같이 로피탈 정리를 로피탈 정리로 안 쓰고 푸는 거예요. 자는 limit x가 영으로 할 때 얘는 x 빼기 영분의 fx 빼기 에프 제로고 얘는 f prime 제로예요. 그러면 에프엑스를 미분하면 x 자리에 뭐가 들어갔어? 이 통째로 들어갔잖아. 그러면 미분하면 x분의 일, 이제 x 자리에 들어간 걸 다 이렇게 적어요. 이의 엔엑스 분의 자체 미분 이엑스 그럼 이러면 이, 이엑스, 이엑스 승, 삼, 이의 삼 엑스 승, 엔 이의 엔엑스 승 이렇게 나오죠. 자, 이 상태에서 영을 집어넣으면 글씨가 잘 안 나오네. 영 넣으면 분모는 몇 개? 일이 n개 있고 분자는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삼 더하기 어디? n. 그래서 위에는 이분의 n, n 플러스 일, n으로 나오니까 이분의 n 플러스 일이다. 자, 서술은 요렇게 가면 된다. 사실 요래 놓고 로피탈 정리 써도 되는 거. 근데 쓰는 거를 안 쓰고 미분 정의로 표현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 다음 사 번도 아무리 복잡한 극한도 미분 정의 형태로 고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거죠. 얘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얘를 나는 x 빼기 일분의 위에를 어떻게 고쳐? ln x 빼기 a 빼기 ln 일 빼기 a로 고치면 요 식에다가 일 넣는 게 뒤에 거잖아. 그 말은 여기에서 또 에프엑스를 뭐로? ln 일, x 빼기 a로 두면은 에프 일은 ln 일 빼기 a잖아. 그러므로 이 식은 뭐와 같아요? x가 일로 갈 때 x 빼기 일분의 fx 빼기 에프 일이잖아. 그러면 이게 미분 정의로 f prime 일이네. 그러면 얘를 미분하면 x 빼기 a분의 일 곱하기 자체 미분 일. 여기에다가 x에 뭘 넣었다? 일 넣는 거예요. 그러면 일 빼기 a분의 일. 이렇게 나옵니다. 뭐 이렇게 풀으라고 한 거고. 아니면 기분 나쁜 사람은 왜 요놈을 에프엑스로 둬? 그래서 지엑스를 뭐로 두면? 분자 통째로 두면은 괜찮아요. 그래도.
그러면 뭐야? 지일은 일 넣으니까 영이잖아. 그러므로 이 식은 뭐다? x 빼기 영분의 x 빼기 일분의 gx 빼기 지일이에요. 똑같이 limit. 그러면 얘가 뭐야? 어, 글씨가 영 아닌데 g prime 일이잖아? 그럼 얘를 미분해요. 얘를 미분하나? 얘를 미분하나 별로 차이가 나지 않지 않냐? 왜냐하면 얘는 상수니까 영. 그래서 똑같은 결과가 나온다. 됐나? 이거는 내 개인적인 생각은 로피탈 정리를 안 쓰면서 어떻게 하면 로피탈 정리를 써서 풀 거냐 이 얘기야. 그냥 적절히 치환하라고. 영분의 영꼴이면 그냥 거의 분자 통째로 치환하든 봉투 분자의 숫자 빼고 치환하든 전혀 관계없이 그냥 미분 정의 모양이 나온다는 거예요. 오케이.